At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안녕하세요. 저는 남양주 다산 신도시에 위치한 에이에이에프씨 축구교실에서 축구 지도자와 이제 총괄 관리자로 근무하고 있는 구십삼 년생 윤성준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천십이 년에 이제 파트타임으로 처음 지도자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군대를 갔다 와서 이천십사 년 말부터 지금까지 이제 축구 지도자 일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사실 이제 어릴 때 축구 선수를 하고 싶었는데 이제 부모님께서 좀 많이 반대를 하셨어요. 아무래도 좀 운동이 힘든 길이고 하니까 편하게 좀 공부 쪽으로 해서 진로를 결정하길 바라셨는데, 어, 그 축구에 대한 미련이 되게 많이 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축구 쪽 일을 어릴 때부터 이제 계속 하고 싶다는 꿈을 가졌고, 또 제가 아이들을 좋아해가지고 이제 축구 지도자라는 직업을 하게 됐습니다. 저는 지금 마포구 성산동에 거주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마포구 성산동에서 자가 끌고 자가용 차를 가지고 오고 있습니다. 어, 평균 한 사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고요. 어, 이제 좀 멀다면 멀다고 느낄 수 있는데, 사실 저는 저희 집에서 강남을 운전해서 나가는 것보다 남양주 오는 게 더 가까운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집 앞에 이제 내부순환로랑 북부간선도로 타고 쭉 오면은 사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걸리는데, 어, 이제 저도 예전에는 아, 남양주 되게 멀어서 다니기 어려우면 어떨까 했는데, 이제 운전해서 오면은 그래도 빠르게 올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출근을 했고요. 어, 수업 전에 이제 훈련 용품이랑 그리고 이제 저도 이제 신발도 갈아 신고 휘슬도 챙기고, 또 회원님들 이제 이따 경기하실 때 조끼까지 챙겨서 구장으로 나가봐야 됩니다. 일단은 지금 회원님들 이제 오시기 시작해서 볼이랑 마커랑 꼬깔콘 같은 이제 훈련 기구품 챙겨서 이제 수업하는 구장으로 이동하려고 하고요. 어, 그리고 이제 수업을 제가 또 프로그램 세션 같은 것도 세팅을 해야 돼가지고 그 준비를 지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코치님 지금 수업 준비 중이신데 그 코치님만의 축구 철학은 어떻게 되실까요?
네. 어, 축구 철학은 일단 저는 일단은 좀 첫 터치를 제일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첫 터치 이제 볼 받기 전에 이제 상황 인식, 좌우 체크해서 상황 인식하는 부분이랑, 그리고 첫 터치를 잘 해놓으면 내가 이제 패스를 하거나 드리블을 할 때도 좀 더 편하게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첫 터치 한 번만으로도 이제 상대를 따돌리고 좋은 장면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좀 첫 터치를 저는 축구에 있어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어, 힘 빼고 네, 그냥 편하게 그냥 졌다고 생각하고 오늘 수업은 그렇게 진행. 가만히 서 있는 게 아니라 받으러 가서 다시 받아서 전환. 여기를 체크를 해보시면 어, 어, 어. 여기 오신 회원님들이 어쨌든 좀 만족을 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축구에 있어서, 제 수업에 있어서.
음,
이게 일단 만족감을 드리는 거를 좀 최대한 신경을 쓰려고 하고 있어요. 주차 저한테
얼마나 되셨어요?
일 년 반 좀 넘은 것 같아요.
어, 시작은 어떻게 하다가 시작하게 되셨을까요?
그 골때녀 방송하는 거 보고서 하고 싶어서 하게 되었어요.
그러면 축구하시면은 스트레스가 많이 풀리시나요?
네. 엄청 풀립니다.
어떨 때가 제일 많이 풀리시나요?
아 그냥 막 열심히 뛰었을 때. <laughs> 골 넣었을 때? <laughs> 그렇습니다.
어, 식사하러 가시죠. 들어가시죠. 어, 식사는 주로 여기 아울렛에 있는 식당가에서 하거나 아니면 제가 좀 맛집 찾는 걸 좋아해서 외부 나가서 다산 주변 맛집도 가서 하거나요. 아니면 또 여기 직원 식당 가거나 아니면 정말 여기 아울렛에 사람이 많을 때 이제 포장해서 사무실에서 먹을 때도 있고요. 저는 사실 제가 좀 잘 금방 살이 찌는 체질이라 이제 좀 최근에는 이게 지금 많이 빠진 거거든요. 그래서 간헐적으로 먹으면서 좀 조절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후에는 이제 우리 유소년 취미반 훈련, 그리고 선수반 친구 일 대일 개인 레슨, 그리고 이제 남성 성인 클래스까지 이렇게 세 개의 수업이 남아있어요.
네, 안 그래도 아무래도 저희는 이제 어, 축구 지도자지만 운영을 하게 되면 이제 교육비 수납, 그리고 신규 문의자들, 아니면 뭐 쉬었다 다시 하는 친구들에 대한 입단 상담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기존에 있는 운- 운동을 하고 있는 분들에 대한 이제 고민이나 이런 부분도 전화 상담이나 뭐 만나서 면담도 진행하고, 그리고 또 저희가 이제 홍보물 제작 아니면 또 이제 다른 이벤트 같은 것도 가끔씩 기획을 해서 진행하기 때문에 그에 대한 회원들이나 이제 외부에 안내하는 부분까지 어 저희가 이제 지도 외적으로 그런 행정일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세 번 먹어야지. 네. 어, 이제는 유소년 취미반 학생들 수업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알았어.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한 번씩 이제 와서 즐겁게 훈련을 하고 가는 취미반 친구들이라서 또 축구를 처음 접하는 친구들도 있고, 또 아직까지 이제 운동신경이 아이들 개개인마다 다르고 운동의 흥미가 다르기 때문에 좀 즐거움을 많이 알려주려고 해요. 그래서 좀 흥미 위주의 프로그램으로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가볍게 피해 다니세요. 친구들끼리도 부딪히면 뺏긴단 말이야. 어? 자, 서, 서, 서. 아웃사이드 하고 내가 빨리 같이 가야지. 어, 일단 아이들이 여기 와서 어, 즐겁게 하고 가고 엄마한테 이제 축구가 재밌다는 거를 좀 가서 얘기하고, 그리고 또 이 축구로 하여금 이제 이 와서 단체 운동이다 이다 보니까 이제 사회생활도 좀 배우고, 그리고 양보하는 것도 배우고, 이런 인격 같은 것도 자연스럽게 좀 운동과 같이 성장할 수 있게, 그래서 단체 생활에 대한 뭐 규율 이런 것도 같이 익혀갈 수 있게 저희가 좀 잘 지도를 하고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좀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이번에는 저희 선수반 친구인데, 이쪽 저희 구장을 대표하는 선수반 친구인데, 이 친구가 이제 일 대일 네, 레슨을 해서 조금 더 실력 향상을 위해서 일 대일 레슨을 해- 하는데, 어, 일 대일 레슨을 통해서 좀 최근에 다쳤어요. 아이가 다쳤는데 좀 컨디션도 올리고 팀 훈련하기 전에 이제 좀 몸을 만드는 그런 과정을 좀 가지려고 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에이에이비씨 스페이스원 선수반 강성준입니다. 어, <clears throat> 몸무게가 많이 나가서 그냥 빼려고 했는데 선수반이 일 년 정도 됐어요. 어, 축구를, 축구 실력? 네, 저를 잘 가르쳐 주셔서 음, 훌륭한 축구 선수 되도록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차렷. 수고하셨습니다. 인사.
고맙습니다.
오케이. 어, 이제 좀 휴식 취하고요. 그리고 이제 여덟 시 삼십 분에 남성 성인반 있습니다. 어, 이제 오늘 마지막 수업이 있는데, 어, 저희 이제 남성 성인 클래스 수업을 진행하러 가는데요. 저희 남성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회원님들 이제 동기부여랑 그리고 이제 실력 점검을 위해서 삼 주는 훈련하고 이제 마지막 주는 경기를 진행해요. 뭐 상대팀을 초청을 하든 아니면 자체 경기를 하든 하는데 오늘은 이제 자체 경기를 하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오늘은 회원님들이랑 이렇게 즐겁게 땀 흘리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저희 이제 남성 성인반은 이제 아카데미로 처음에 시작을 했는데 이제 동호회처럼 좀 활성화가 됐어요. 그래서 저희 회원님들끼리 수업은 금요일인데 월요일날 따로 저희 구장을 대관을 하셔서 어, 자체적으로 이제 동호회처럼 운동도 진행하시고 계시고 있습니다. 그쵸. 네, 동호회니까 이제 다른 이제 뭐 외부에서 새롭게 문의 주시는 분들도 이제 저희한테 문의를 주시면 어, 회원님들끼리 이제 연락하셔서 운동하실 수 있고 동호회에 가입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매주 월요일 날 여덟 시 삼십 분에 저희 여기 구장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가시죠.
앞에서 해도 돼. 우리가 와. 내리자,
어, 자, 단체 사진 하나 찍고 마무리할게요. 네.
저 여기서 이제 운동한 지 이 년 다 돼가고요. 네. 코로나 때 그전부터 시작해가지고 계속 뭐 마스크 쓰면서 다니다가 어 계속 그렇게 하면서 지금까지 잘 다니고 있어요. 이 유일한 낙이죠. 제가 지금은 제가 서울 서대문에서 왔다 갔다 하고요. 그리고 그 전에 이제 다산 살 때 여기서 다니게 됐는데 이사 가도 이제 축구 여기서 하고 싶어가지고 여기서 선생님한테 배우고 싶은 게 이제 커서 다니고 있어요, 계속. 아, 여기 우리 일단 축구 배우는 게 좋아요. 일단 잘 가르쳐주고 진짜 뭐 많이 늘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이제 어디 가서도 축구 한다는 취미 한다는 거 이제 자세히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좀 느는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같은 동료들 너무 좋은 사람들 만나서 같이 다니니까 그게 제일 좋죠.
꿈이 있는데 어, 일단은 저 개인적으로 좀 축구적으로 발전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뭐 제가 축구를 하는 것도 그렇고 축구를 보는 눈도 그렇고 좀 더 축구적으로 발전해서 축구계에 조금 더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고, 또 제가 여기 남양주 스페이스원에서 가르치고 가르쳤던 그런 친구들이 어, 좀 좋은 선수, 훌륭한 선수로 성장을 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하는 분들이 저로 인해서 축구를 저한테 배우셨던 분들이 어, 나중에 생각했을 때 그 사람은 참 괜찮은 사람이었다, 인간적으로 좋은 사람이었다, 이렇게 좀 느끼게 한, 하고 싶은 게 저의 목표입니다. 남이야기 오늘 첫 번째 에피소드 제가 했는데 앞으로 어, 많이 사랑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남이야기 화이팅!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The other eleven give something from nothing. I sit here looking for an answer. Maybe the biggest question was in the last chapter. You gave me the soul I have today. Without you, I never could have moved away. But now I see what you teach. I do believe I always should have stayed. Yeah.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